안녕하세요. 저는 캐치미 연출을 맡은 이현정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예. 어, 여기 저희 이제 부산 이렇게 무대 인사를 왔는데 여기 참 이렇게 따뜻하고 좋은 도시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희 그 캐치미는 즐겁고 유쾌한 영화고 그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. 예, 부산에서 아주 인기 있는 영화가 되고 싶습니다. <laughs> 네, 재밌게 봐주시고요. 또 좋게 봐주신 분들은 좋은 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친구분들한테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아, 여기 아직 영화 시작 안 한 거죠? 네. <laughs> 이제 보실 거죠? 여기서 보시고 바로 넘어오신 분들도 <laughs> 계신 것 같아요. 예. 어, 아무튼 저희 영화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영화 보시고 주위 분들이랑 한 번 더 보시고 <laughs> 재관람, 뭐 세 번 관람 하셔도 어, 계속 웃을 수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소문 많이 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영화 재밌게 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, 주원입니다. 어, 뜨거운 환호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어, 십이월에 딱 맞는, 네, 가볍게 볼 수 있는 즐겁고 유쾌한 영화입니다. 네, 어, 재밌게 촬영했고요. 어, 아무튼 편하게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고요. 어, 네, 재밌게 보시면, 네, 네이버나 다음이나 뭐, 그 트위터나 이런 데 있죠? 네, 그런데 네, 좋게 글 남겨주시고 평도 좋게 남겨주시면 네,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십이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어, 행복한 십이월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그러면 저희 어, 영화 즐겁게 잘 관람해 주십시오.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가지 마요.